안녕하세요, 차마마입니다. 오늘 아침에 담으셨다가 저녁에 먹을 수 있는 새우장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아주 자주 해 먹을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릴 거예요. 꼭 끝까지 보세요. 오늘은 새우를 가지고서는 끓이지 않고 그냥 바로 새우장 담을 수 있는 제가 소스도 오늘 알려드릴게요. 담궈서 이틀 정도 숙성했다가 드실 수 있는 새우장하고 오늘 아침에 담으셨다가 저녁에 먹을 수 있는 새우장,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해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손질은 아주 간단해요. 물로 그냥 깨끗하게 씻으시고 마지막에 뭐 먹다 남으신 소주 있으면 소주 가지고 한번 헹구시면 겉에 있는 비린맛 싹 제거해 줄 거고요. 흰 수염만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요. 그냥 가위 가지고 살 보셨죠? 살아있다니까요, 진짜. 어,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요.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새우 이쪽 등 쪽에 보시면은요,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있어요. 이쪽으로 해가지고 새우 머리를 이렇게 제거해 주신 다음에요. 자, 그 다음에 보세요. 이렇게 잡으셔서 요 다리 있는 데 있잖아요. 요 다리 있는 데를 엄지 손가락 갖고 얘를 싹 한번 이렇게 긁어주세요. 다리가 다 떨어졌죠? 다리가 떨어진 상태에서 얘를 그냥 이렇게 벗겨주시면 금방 벗겨져요. 왜 이렇게 껍질을 벗기냐면요, 아침에 담갔다가 저녁 때 바로 먹을 거여서 그러는 거예요. 양념이 금방 배라고 이렇게 껍질을 제거하는 거고요. 너무 쉽죠? 이렇게 다리 먼저 제거해 주시고 껍질 벗기시면은요, 하루에 십 킬로그램도 깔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다 깠어요, 저요. 이제 반 가를 건데요. 자, 요 등 쪽 있잖아요. 자, 요 앞쪽 말고 아까 다리 있었던 데 말고요. 요 등 쪽이요. 그냥 얘를 이렇게 머리 끝에서부터 이렇게 칼을 그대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이쁘게 나오죠. 자, 이렇게 손질하고 나면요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헹굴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저희 얘 껍질 깠잖아요. 까면서 칼질하면서 하면 여기에 약간, 어, 이물 같은 것들이 조금 이렇게 모여요. 먹다 남은 소주 있잖아요. 그거 상 닦을 때만 쓰지 마시고요. 지금 마지막 헹굼할 때 여기다가 소주만 넣으실 거예요. 그러면, 어, 소독도 되고 깨끗하게 세척도 되고, 네, 비린맛도 없어질 거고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. 저는 요 통에다 담을 건데요. 이 통 구백 밀리리터짜리예요. 그대로 통에 담을게요. 이렇게요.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에 하시면은 나중에 선물하시기도 되게 좋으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그냥 통째로 담을 건데요. 뭐만 제거하면 되죠? 수염이요. 수염. 어, 다리 부분이나 이런 데는 굳이 제거 안 하셔도 되는데, 만약에 시어머니라든지 좀 어려운 분 오신다 그러면 그래도 얌전하게 가위 갖고 다 제거하시면 돼요.
저희가 이렇게 생강 조금 하고요. 그 다음에 마늘하고 그 다음에 고추 넣을 건데요. 새우도 새우대로 되게 맛있는데 얘네가 양념이 배이면요, 사실은 새우보다 얘네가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자, 이제 그때 하던 양념장만 만들면 되는데요. 제가 끓이지 않는 양념법 가르쳐 드린다고 했잖아요. 어, 다 집에 있는 재료요. 먹다 남은 소주, 그 다음에 어, 먹다 남은 피티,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안 끓이는 거 하는데요. 그래서 요 간장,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맥주도 한 컵 넣을 거예요. 자, 보세요. 거품 없이 한 컵이에요. 거품 잔뜩 해서 한 컵이라 그러면 좀 짜지니까요. 거품 없이 한 컵 넣으시고요. 소주는요, 저희가 소독하는 개념으로 넣을 건데요. 자, 저 컵으로 하시면 한 오분의 일, 그 다음에 요 수저로 하시면은 하나, 두 개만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넣으시면은요, 어디서 상하냐면요, 어, 물에서 상하는 건데 저희가 물을 하나도 쓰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끓이지 않아도 소스가 완성되는 거예요. 여기다 부어만 주시면 돼요. 얘는 깐 거는 그냥 그대로 해서 바로 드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껍질째 있는 거는 냉장고에서 한 이틀 정도 숙성시키신 다음에요, 새우하고 장하고 따로따로 분리를 시켜서 냉동 보관을 해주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새우에도 머리에 내장이 있잖아요. 그 내장이 이, 삼 일이 지나면 흘러내리기 시작해요. 그래서 어, 자, 새우장을 오래 못 두고 드시는 이유가 그건데요. 어, 새우하고 육수하고 따로따로 해가지고 냉, 각각 냉동을 시키셨다가 드시기 전에 어, 자연스럽게 해동시켜서 드시면은요, 일 년 내내 드실 수가 있어요. 만약에 나는 아, 좀 귀찮다 그러면 숙성 다 된 새우장 일일이 꺼내셔서 머리 잘라갖고 머리는 어, 놔두시고 몸통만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 보관하셨다가 드시면 또 오래 드실 수 있어요. 어, 아침에 담가놨던 새우장이요. 제가 오후에 먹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. 제가 아까 담가놓고 지금 한 네 시간 조금 그 정도 지났는데요. 정말 누가 만들었을까요? 간도 딱 맞고요. 절대 안 짜요. 안 짜고, 그 다음에 새우의 그 씹히는 그 쫀득쫀득한 맛은 그대로 유지가 돼 있고요. 제가 만들어서가 아니고요. 정말 맛있어요. 어, 궁금하면 직접 만들어 보세요.